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여기는 태촌 코스모스 다육이에요. 그래서 천오백 원짜리 애들을 찍어 볼게요. 천오백 원짜리 애들을 많이 해오셨네요. 이렇습니다. 오만 원 이상 택배비 무료, 무료고요. 이제 다육이는 다 뽑아서 가니까 아시죠? 랜덤으로 보내고요. 까라솔은 그때도 있었는데 이거 묵은둥이 천오백 원짜리, 천오백 원짜리 묵은둥이 애들. 요것도 천오백 원. 방울복랑 아주 짱짱하죠. 방울복랑. 요거는 석연화 금이라네요. 이게 이것도 천오백 원이라네. 금인데도 천오백 원이네요. 이게 요 금기가 있죠. 이렇게. 요거는 까라솔, 까라솔 천오백 원. 요거는 무구, 무, 그렇게 많이 묵지 않은 애고, 아까 저기 처음에 보여드린 좀 많이 묵은 애예요. 저기를 또 보면은 요게 용월이잖아요. 용월? 아, 퍼플 딜라이트구나. 퍼플 딜라이트. 요것도 천오백 원이에요. 이럴 때 보면 용월하고 퍼플 딜라이트하고 약간 헷갈려요. 목대도 있고 물도 들고 예쁘네요. 이건 조이스쿨로, 조이스쿨루코, 조이스, 조이스 쿨루코, 조이스 쿨루코 맞나요? 요거는 이렇게 나무 형태로 되고 자구가 많이 달렸어요. 이게 천오백 원씩이니까 이게 청성민인데 이게 천오백 원이래요. 와, 이런 건 정말 대단한데요. 요 랜덤으로 가지만 이런 건 자구가 진짜 많은데요. 이게 다 천오백 원씩, 다른 데서는 천오백 원짜리 없더라고요. 보면은 영상들 올라오면은 천오백 원 없어요. 다, 대, 대부분 다 이천 원이더라고요. 요거는 핑클루비, 물이 이렇게 들었네요. 라일락도 천오백 원, 살구미임금도 천오백 원이래요. 이게 가격이 진짜 많이 내렸네요. 살구미임금이 천오백 원. 이거 석연화 같은데 지난번보다 더 통통하네요. 어떤 건 이 두짜리도 있고 요건 삼 두 같아요. 요런 거, 요런 거 걸리면은 좋겠어요. 그쵸? 근데 석연화가 유난히 통통하네요. 천오백 원씩입니다. 로라도 어, 예쁘네요. 요건 이 두짜리도 있네요. 천오백 원씩이에요. 이렇게. 요거는 요 파랑새, 파랑새네요. 파랑새. 파랑새도 천오백 원. 오로라도 천오백 원.
정야가 다 나왔는데요. 정야가 이렇게 얼굴이 예뻐요. 청옥도 나왔어요. 청옥도 이게 천오백 원이랍니다. 이렇게 풍성하게, 이거는 더 풍성하네요. 이게 홍옥, 청옥이 천오백 원. 도태랑도, 음, 누에네 진주도 나왔어요. 천오백 원에. 이거는 아악무, 아악무도 천오백 원. 벌써 수형이 길게 잡혔어요. 이런 애들은 이렇게 생기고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모양으로 있네요. 파랑색, 이건 구슬얼기. 이거 진짜 잎꽂이 백 퍼센트 돼요. 이거 잎꽂이 진짜 잘 돼요. 구슬얼기 잘 크고. 요게 천오백 원이래요. 요건 또 물도 들었어요. 요거 이렇게 세 개씩 들었어요. 얼굴이 세 개짜리, 네 개짜리. 이거는 막 이게 자연적으로 적심이 됐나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많아요. <gasps> 세상에, 이거 되게 싸다. 이게 천오백 원이면은 아우, 이거는 진짜 참 천오백 원 진짜 싸네요 정말. 핑크팁스 천오백 원. 이거는 라인이 핑크색으로 물드는 애인데 이렇게 예뻐요. 누다도, 누다도 천오백 원이래요. 핑클루비도, 홍대하금 천오백 원. 이게 잘 요즘에 잘 안 나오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이쪽으로 가서 보시면은 요게도 다 천오백 원인데 오늘은 날도 흐리고 날이 썰렁해요. 이거 수연이 천오백 원이래요. 이거 어휴, 이게 천오백 원이라는데 목대 좀 보세요. 목대가 이렇게 길어요. 이거 천오백 원이면 정말 싸네요. 그죠? 어, 이거 진짜 천오백 원이면 정말 싸네요. 와, 진짜 대박이네요. 아르제도 천오백 원, 룬데리도, 이거는 아우렌시스도, 그린서프도, 머니메이커 금도, 요거는 녹영, 녹영. 이게 이름이 없네. 어, 라울, 라울도 천오백 원이에요. 연봉도 천오백 원이고, 이건 염자, 염자도 천오백 원인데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메비나도 천오백 원. 이렇게 다글다글 달았네요. 실버스타. 야, 이젠 선풍기 바람이 추워요. 참, 엊그제 더워서 헐떡거렸는데 웬일이래요.
아유, 맨, 벤바디스. 이게 다 천오백 원짜리니까 이제는 다육이들 사다 키울 시기니까 요 천오백 원씩 할 때 사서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펜댄스, 용월. 이게 다 천오백 원씩입니다. 요거는 썬버스트 철화. 요거는 큐빅. 큐빅도, 피어리스도, 요건 애심. 애심도 천오백 원. 요거는 레드스톤도 천오백 원. 레드스톤? 레드스톤? 이게 빨갛게 물드나 보죠? 레드스톤. 핑크칩스 좀 보세요. 와, 요거, 요거 다섯 개 심어주면은, 와, 진짜 예쁘네, 요거. 이거 홍령 에그리논. 요거는 자구를 많이 다는 애인데 자구들이 달렸어요. 달린 애들은 이렇게 달렸어요. 이렇게. 요거는 애성 오십령 옥도 정야. 요거는 또 두 개씩 쌍두씩. 요거는 뭐 더 달렸네요. 요거는 세 개, 요것도 세 개, 요것도 더 많이 달렸네요. 정야가. 소송록 이게 다 천오백 원씩이에요. 요거는 원정 프리티, 원정 프리티. 요거는 녹비단. 아, 녹비단도 이게 나무처럼 돼 있죠. 목대가 상당히 굵은데요. 자구도 이거 맞네. 이거는 녹비단. 요거는 베이비 핑거. 이게 아, 모닝듀. 이 모닝듀가 지금도 예쁘지만은 저는 목대 있게 키웠잖아요, 이거를. 모닝듀를. 그랬더니 아주 예쁘더라고요. 염자. 요거는 호빗. 염, 저기 뭐야, 우주목하고 많이 비슷해요. 호빗이라는 애가. 이건 로라. 아, 이런 것도 다섯 개쯤 합식해주면은. 요거는 파랑새. 이게 우주목이네. 우주목은 좀 더 두껍네요. 이게 뭐죠? 동미인. 동미인이 이렇게 통통하구나. 동미인도 천오백 원이에요. 이것도 천오백 원인데 이거 앞에 있었던 건가 봐요. 이름을 기억 못 하는데. 블루 서프라이즈도 있네요. 천오백 원씩.
이거는 레티지아 발디. 발디가, 제가 발디를 좋아하는데 발디가 없네요. 요건 오팔리나 블루 서프라이즈도 있고 온슬로우도 있고요. 온슬로우. 이거는 라일락. 라일락도 이건 매직잼 골드래요. 레디, 레티지하고 많이 비슷한데 여기 요 가운데가 금색깔로 물들거든요. 여기가 매직잼 골드. 요거는 용발톱. 수빙. 수빙은 아주 따글따글하네요. 자구들이 따글따글해요. 요거는 까라솔 문가드니스. 요거는 핑크팁스. 요건 그린서프. 요거는 마커스 금이래요. 얘가 금이네요. 이렇게 금이 보이네요. 요거는 석연화. 석연화. 요건 퍼플 딜라이트. 이거는 뭐래요 이게? 아, 이게 모산이구나. 얘가 모산. 모산. 아, 이거 나왔네. 아이리시 민트. 얘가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입장 끝이 꼬부라지게 뭐 트럼펫 핑키 모양 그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것처럼 뭐 동그랗게 나팔처럼 생기진 않았는데 모양이 그래요. 올패처럼 잎장이 뒤로 구부러졌는데 모양이 예쁘네요. 이게 아이리시 민트래요. 아이리시 민트. 아이리시 민트. 이건 원종 로라. 이게 지난번에도 보여드렸는데 좀 신기해요. 원종 로라가. 로라하고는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이거는 온슬로우. 어, 요거는 천오백 원짜리 아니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지금까지 보여드린 게 다 천오백 원이니까 마음대로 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천오백 원 진짜 싸죠. 이게 잎꽂이 하려고 들면은 맨날 말씀드리지만 그렇죠. 농장에서는 이런 거 천오백 원짜리 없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